할로윈 뭐 해줬으면 좋겠는 거 있어? 뭐 해줄까? 3일 동안 딴 연인이랑 놀면 됨?
할로윈 기념 초심으로 돌아가게 대비방송 같이 봐요.
그래, 뭐. 푸디가 사람들이랑 놀아. 근데 나도 연락 열심히 할 거야, 얘들아.
우리가 좋아하는 일반 할인데 일반 할타줄.
3일이면 머리 3번 내려쳐서 기절하면 빙하기 지나가네.
그게 무슨 소리야. 그거는 <laughs> 조금 위험하잖아.
띠용아 빙하기 때 옵치 플레 상짜지는 올려놔도 뭐라 안 할게.
알았어, 질투 나. 질투 난다고, 근데. 아니, 건조한 질투가 아니고. 아니, 질투 난다고. 억질이 아니라.
스펙은 미안해.
아니, 난 실제로 질투 나. 근데 님들이 이렇게 된 거예요. 쑥덩이. 아, 다른 방보다 쑥덩이들이 진짜 존나 한눈 개잘 팔아. 그냥 여자의 이응자만 나와도 <laughs> 침 질질 흘리고 진짜 그래.
세계형 질투.
그래가지고 내가 그게 너무 익숙해져가지고 <laughs> 너무 익숙해져서 아니 남자한테도 가능 이런다니까? 나 너무 익숙해져서 질투가 그냥 약간 에휴 그래 뭐 그래 그래 고맙다. 그래도 나 좋아하니까 고맙다 이러.
육수 좀 노려보던 가이응이.
육수는 나 잘 못 올려.
쑥덩이들은 영웅 호걸이라 그래.
나 그건 재능이라고 생각해. 나 그래서 성녀님이랑 아야는 진짜 재능이야.
주인 곳에 의해 포기한.
아니, 나 육수 근데 나 애교 부리는 거 육수 올리는 건데.
난 띠용이 남자여도 가능.
고맙긴 해. 띠용이까지는 게이 아님이 아니라 띠용이는 그냥 <laughs> 게이가 아니죠.
여자는 그렇다 치고 안.
<laughs> 웃기게 생겨서 본다 이러는데 뭐 내가 뭐 어떻게 열심히 뭐 나 하고 있긴 한데.
우리 띠용이는 아해가오 할 줄 안다고.
맞아, 나 아헤가오 할 줄 알아. 아헤가오로 육수 올릴게. 그냥 하트는.